이게 밑일 거 아닌겨?
이게 요게 밑이죠.
아, 그게 밑, 참, 참,
이게, 이게, 이게 밑, 이게
예.
참. 그게 밑이네.
밑바닥이지.
그러니까 물이 요, 요 파이프랑 요 또 보호하는 파이프랑 사이에서 떨어지고 요거는 그대로 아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
어. 예, 예. 예.
여, 여기가 문제네, 요 홈이.
예, 예, 예.
음, 그 홈이.
열로 아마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
거기가 어디, 몇 미터예요?
근데 우리가 바깥쪽으로 봤을 때는
칠 점 육 미터.
아까,
이면밖에 못 받는 거라요.
칠 점 육 미터.
예, 예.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의심했던 데는 여기 요런데.
그렇죠.
예.
칠 점 육 미터네.
그럼 뭐 아까 파편살이니까.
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요 면밖에 지금 못 받는 거라.
그렇죠, 그렇죠. 그, 그래, 그거가 지금 좀 안 이상해요. 그 위에.
이게 요 면은 살아있는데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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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거 상추하고 요게 틈이 있어 요 속으로 들어갔다는 뭐 그런 것 같아요.
걸려 있는 부분. 오케이.
정확한 건 아닌데요.
예, 예.
추측으로 봤을 때는
돈값 하네.
그 가능성이 제일 높다.
음, 예, 예. 그거밖에 없어.
떨어지잖아. 없어. 이거 칠 점 육 미터야.
응.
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스타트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.
요렇게 이제 카메라가 돌아가는 건데 우리가 받는 건 요 면밖에 못 봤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죠?
참, 돈 많이 주면 좋네, 세상이. 하하, 기가 막히네. 아하. 아, 그거 깨진 건 뭐고?
꽤, 꽤 좋네. 꽤 좋네.
그거는 옆에, 옆에.
그러니까 요 면은 우리가 아까 봤는데 요 면보다는 내가 볼 때는 이 속에 이 면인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금연도, 금연도 물이, 지금 물 양이 적자, 굉장히 적잖아요. 쫄쫄이잖아. 근데 더 많이 온다고 봤을 때는,
요, 그죠?
어, 그 사이에, 어.
음, 난 그 사이보다는, 그 사이, 아니, 나는 그 사이,
이렇게, 어, 이러면 알겠죠?
어, 그거 말아요.
음, 맞아요. 맞는데, 저기는 역류해서 들어가야 되고, 어떻게 차올라서 들어가야
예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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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되고,
오케이.
그지?
아이고, 아이고.
어.
여기는 물 양 많으면은 바로 지금 튀어서도 들어간다는 얘기지.
튀어서 들어가지.
예.
근데 저게 끊임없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. 봄이, 낮이나 밤이나.
그렇죠.
차라리 물이 새 보면은 앞으로 나오겠죠.
음.
이 물이니까 힘이 없으니까 절로 들어갈 확률이 안 있겠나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예.
뭐 저도 정확한 건 아닙니다.
음, 음, 그래, 그래.
그렇지.
그거 내 책임.
사장님, 사장님 이제 묻어야 될 것 같아. 예, 예.
아직도 안 가셨는겨.
입금시켜줘야 가죠.
아이고, 참말로.